아이샤, 아이샤, 아이, 아이. 자, 오스. 쿠도에서 승급 심사를 할 때 체력 테스트를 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뭐 간단합니다. 그거를 해볼 건데, 요거는 이제 테스트잖아. 테스트라서 여러분들이 자기가 어느 정도의 체력을 갖고 있는지 조금 가늠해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해보는데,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1초 동안 한 개씩 해서 100초 동안 70개를 하면 됩니다. 자, 1초 동안 두 개를 하셔도 한 개로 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정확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100초 동안 70개를 하니까 30초가 남겠죠. 30초가 남을 때는 그냥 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정권 단련을 70개, 그리고 스쿼트를 할 때는 점핑 스쿼트를 합니다. 점핑 스쿼트를 할 때는 발을 공중에서 띄우면 그냥 점프라고 생각하니까 아주 가볍게 뛰시는 게 좋아요. 너무 높이 뛰면 안 됩니다. 1초 동안 할 수가 없어요, 일단. 그러니까 일단 정권 단련부터 조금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100초 동안 해야 되기 때문에 자기가 시계를 봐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 쿠킹 타임입니다. 집에서 쿠킹 타임 사시면 돼요. 체육용품 스탑워치나 이런 것들은 좀 비싸니까 그냥 이거 쓰면 됩니다. 이거 싼 거는 1,000원, 비싼 건 한 5,000원 그 정도 합니다. 자, 요거를 눈앞에 두고 누르고 시간에 맞춰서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정권 단련을 할 때는 역시 주먹 두 개, 정권 두 개가 땅에 닿도록 손목을 앞으로 세워주셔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이렇게 되면 사실 단련이 되지 않기 때문에 세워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손이 엎드렸을 때 좀 앞쪽에 있으면 안 됩니다. 어깨 바로 밑쪽을 향하도록 그렇게 해야 손이 정권으로 디뎌서 하기가 쉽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 팔굽혀펴기가 자꾸 또 올라가지고 팔꿈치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벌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붙인 상태에서 내려가시는 게 좋아요. 어차피 우리는 찌르기를 할 때 붙여서 하죠. 그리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11자로 해서 붙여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엉덩이하고 등하고 발목이 수평되도록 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데, 이때 사람들 대부분이 얼만큼 내려가냐만 자꾸 세는데, 우리는 펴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펴주는 게 중요합니다. 꼭 다 펴주시고 팔꿈치 몸에 붙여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10개만 해볼게요. 1초에 한 개씩 시계 누르고 딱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말씀 안 드렸는데 고개를 이렇게 수그리지 마시고 15도 각도로 딱 들어서 목도 될 수 있으면 수평을 유지해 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점핑 스쿼트를 하실 때는 우리가 스쿼트 할 때 당연히 이렇게 앉으면 안 되겠죠? 발목에 무리가 갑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장 같은 데 가면 이런 식으로 하라고 이렇게 배우는데 이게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무릎이 앞으로 덜 나오게 발목이 안 들리게 앉는 방법 중에 한 개가 간단한 걸 설명드리면 발가락을 이렇게 들고 앞발가락을 들고 처음에 몇 번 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체중이 자연스럽게 뒤쪽에 실리니까 앞쪽으로 과다하게 체중이 실리는 걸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발가락을 들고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잘 됩니다. 그리고 점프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가볍게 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 둘 하는데 내려가는 거는 골반이 무릎 높이까지 하시면 됩니다. 이게 사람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일단 중간적인 기준이 골반이 무릎 높이까지 들어가서 하시면 되는데 손은 편하게 점프할 때 내리는 사람이 있고 저는 점프할 때 올립니다. 이렇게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그렇죠? 자, 그러면 오늘도 대구에 블랙 벨트 단을 했어요. 원래는 사범이라는 게 3단부터 사범, 5단부터 사범입니다. 5단부터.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거 없습니다. 대부분 모르고. 그래서 블랙 벨트가 되면 그냥 사범이라고 부릅니다. 지도사범. 대구도장의 지도원에서 지도사범이 돼. 김병수 군이. 원래 병수가 기록을 갖고 있어요. 100초에 100개, 100백 킬러. 아직까지 달성한 사람이 한국 대도숙에는 병수밖에 없는데 나이도 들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노란띠 메고 초보로 참전했던 그 친구가 과도한 수련으로 몸 좀 누워가지고 오늘은 진짜 생초보 할 수 있지?
예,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의 모습을 투영시키기 위해서 고등학생이지
예.
해봅시다.
버스.
이게 혼자 하더라도 호흡을 정리를 위해서 10번 정도에 한 번씩 아이! 이라 말고 에이샤 에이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어스.
자, 갑니다. 자, 준비. 자, 보십시오. 초보자의 모습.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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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손가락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네. 자, 이렇게. 오늘 니 잘 왔다. 엄지손가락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전권 2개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신경 쓰지 마. 힘들면 무릎 꿇고 쉬면 됩니다.
오스.
자, 100초 동안 30초가 남죠? 30초가 남을 때는 무릎을 다고 정지한 상태에서 휴식 하시면 됩니다. 그때도 시계를 보고 있어야 되겠죠? 으쌰, 에이가, 에이, 에이, 에이씨. 도수 시계보다 한 개 빠른지 느린지 모르겠다. 101개 하면 되겠다. 101개. 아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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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무릎 대고 정자 딱 해가 또 쉬다가 1초, 2초 쉬다가 하지 마시고 30초 쉴 수 있기 때문에 최소 10초 이상 쉬다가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1분 40초가 100초인 건 알죠? 엄지손가락.
오스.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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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0개. 아니다, 70개.
우와.
으쌰, 계속. 으쌰, 호흡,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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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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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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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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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으쌰. 할 수 있으면 101개 더 해보십시오. 에이, 아이샤, 하나 더, 아이샤, 아이샤. 바로, 어이씨. 제가 못 세가지고 101개 더 시킨 것 같습니다. 자, 편집하면 나오겠죠? 몇 개?
40개 안 나왔습니다.
40개.
예.
대현이는 고등학교 때 그 체력이 좋은 편인가? 친구들 중에?
예.
좋은 편이야? 좋은 편이랍니다. 40개. 일단 저희는 기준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나라 10대 현주소. 아, 그리고 여러분들 아까 보면 병수랑 이 친구랑 틀린 게 뭐냐면 목부터 떨어져. 목부터 하다가 목부터 떨어져. 이렇게 되면 안 돼. 항상 딱 일직선 유지해야 돼. 알겠죠?
오스.
그리고 여러분들 가라데 하는 사람들 보면 막 눈에 힘주고 이렇게 다닙니다. 이렇게 눈에 딱 힘주고 다니는데 이게 수련을 해야 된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게 뭐냐면 힘들 때 인상을 이렇게 쓰잖아. 이러면 눈 감는 게 버릇이 돼버려요. 힘쓸 때. 그러면 여러분들이 킥이나 펀치를 쓸 때도 눈을 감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웨이트나 이런 기초 체력 운동을 할 때 눈을 안 감으려고 노력해야 돼요. 힘들 때는 또 눈을 감으면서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눈에 힘을 주면서 그래야 주름이 덜 생깁니다. <laughs> 알겠죠? 스쿼트 가보겠습니다. 딱 쓴 상태에서 자, 노출 가능한 노출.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자, 골반이 무릎 높이까지 한번 해봐. 그렇지. 그렇지. 다시 내려가. 그렇지. 오케이.
오스.
됐나?
오스.
흰띠, 흰띠.
오스. 오스.
다음 달에 승급 심사 있으니까 요거 연습해서 요거를 70개 채우면 이 승급을 가능하게 하는 기초가 마련돼.
자, 가겠습니다. 자, 준비. 앉아야지, 앉아야지. 시작. 그렇죠. 너무 목이 뛰면 안 돼. 이 시계가 자기 카운트를 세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맞죠? 그러니까 본인이 사실 셀 필요도 없어요. 1분 40초 동안 1초 동안 계속 움직이면 100개입니다. 맞죠? 자, 그래서 으쌰, 으쌰, 으쌰. 점핑 스쿼트는 보통 그냥 해도 1초에 한 개가 딱 맞춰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시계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자, 으쌰. 자, 40개. 으쌰. 그렇지. 승급 테스트에서는 본인이 잘 안 됐을 경우에, 자세가 안 좋지 않을 경우에 카운터 되지 않습니다. 다시. 으쌰, 에이씨, 에이씨. 자, 대현이는 56, 7개에서 휴식을 1회 취했습니다. 계속해서. 자, 70개. 자, 하실 때 여러분들이 1초에 한 개 하면서 좀 여유가 있으니까 반드시 호흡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힘을 쓸 때 호흡을 하는 게 의외로 초보자 때는 당연히 이제 호흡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초보자 때 긴장하거나 과도하게 힘을 쓸 때 호흡을 안 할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웨이트 할 때 호흡을 좀 신경 써서 해주세요. 그리고 기합이 호흡이죠. 기합이 원래는. 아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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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이씨. 이제 백백클럽을 공식 인증으로 남겼기 때문에 괜찮아?
괜찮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지금 사실 세 번째 찍고 있어요. 병수가 자꾸 92, 3개에서 전권 단련에서 좀 그게 많아가지고, 맞죠? 자, 근데 전권 단련보다 스쿼트를 먼저 70개를 도전해서 맞춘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현이는 몇 개니?
75개.
75개 스쿼트. 자세를 좀 바르게 해도 70개는 하겠네, 맞지? 자, 보통 운동신경이 좀 좋거나 하면 스쿼트는 생각보다 빨리 도달합니다. 그래서 스쿼트는 100개, 전권 단련 70개를 목표로 해주시고, 훈련하는 방법을 좀 설명드리면 앉은 자리에서 한 40개 정도 하면 200개 정도를 기준으로 잡고, 처음에는 100개를 앉은 자리에서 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적게 쉬고, 하다가 10개 하고 힘들면 쉬고, 10개 하다 힘들면 쉬고 이러면서 최대한 적게 쉬고 최대한 노력해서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100개를 채우고 갑니다. 한 번에 하는 게 아닙니다. 쉬어가면서. 그리고 그 다음 날은 그 3배를 하루 종일 아침에 10개, 밥 먹고 10개, TV 보다가 10개, 양치하고 10개 이런 식으로 해서 300개를 해.
좀 너무 힘들면 200개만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한 달, 진짜 보통 한 달도 안 걸려. 보름 정도, 2주 정도 하면 한 20개, 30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해보시고, 저도 옛날에 저는 쿠도 때가 아니라 극진가라데 할 때 요거 그렇게 해가지고 100개 찍었습니다. 열심히 하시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이씨.
어스!